저는 직업 특성상 새벽에 일하러 가고 저녁에 퇴근하게 돼서 항상 낮에 햇살과 구름은 못 보고 지내요. 당연하게 있는 구름과 햇빛이지만 저에게는 낯설고 설레는 존재예요. 메시지를 받고 잠시 고개를 올렸다. 내 머리 위에 늘 떠있는 당연한 하늘. 그러고 보니 해외여행을 떠나와 바라보는 노을은 참 특별하게 기억된다. 사실 이 세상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흔하디 흔한 것이 해, 하늘, 노을인데 말이다. 이 모든 것을 이미 가진 나는 다만 어디에서나 이것들을 볼 수 있음에 감사하면 될 뿐이었다. 이를테면 유명한 도시보다 내 어린 시절 추억이 깃든 우리 동네를 애정할 수 있길. 먼 휴양지를 떠나지 않아도 내 방 한 칸에 비추는 햇살과 쉴 수 있길. 공기 좋은 날 이따금 동네를 여행하듯이 천천히 걸으며 느껴보길. 그리고 그 하나하나의 장면을 소중하게 카메라로 담아보길. 불쑥 찾아온 봄을 마다하지 않고 한껏 느끼길. 작은 우주인 내 방을 탐험해보길.
여러분들도 방을 정리하다 보시면은 별 희한한 게 다 튀어나올 거예요.
일상이 선물해주는 작은 귀여움도 놓치지 않길. 회사 신입 시절 다짐했던 부푼 꿈과 초심 잃지 않길. 나의 성실한 노동이 거쳐갈 수많은 손님들에게 기쁨이 되길. 여행의 여정에 항상 함께하는 행운의 마스코트쯤 가지고 있길. 일상을 망치는 일회성의 여행이 아니라 평범한 일상을 사랑하게 하는 여행을 할 수 있길. 그 자체로 아름다운 나를 그 누구의 평가도 아닌 스스로 인정해 줄 수 있길. 때론 엄마의 집안일을 해보면서 그 당연한 사랑을 새롭게 느껴보길. 수많은 사람보다 나의 아버지에 가장 관심을 가지길. 끝이 안 보이는 긴 노력이 결국에 별이 되어 반짝일 것임을 잊지 않길. 아직 뿌리를 내리지 않아 불안한 청춘이지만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하나의 민들레 씨앗이 되길. 기대한 행복이 다가오지 않아도 예측 불가능한 오늘에 설레어 할 수 있길. 우리가 더 많은 것을 가질 수 없다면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낯설게 보고 더 사랑할 수밖에.